그 경자년이 음력으로 1월 1일부터 경자년일까? 아니면 그렇지 않을까? 내가 너무 어려운 말 물어보나? <laughs> 경자년이 2020년이잖아요. 2020년 경자년이 음력으로 1월 1일부터 경자년일까? 아니면 양력으로 1월 1일부터 경자년일까? 음력으로 1월 1일부터 경자년 같죠? 네. 그거는 이제 이렇게 음력을 1월 1일을 기준으로 하는 거고, 학문적으로 명리학적인 학문으로 보면 입춘날 2월 4일 날이 경자년인 거예요. 그때부터 2월 4일부터 경자년이야. 여러분들이 사주를 볼 때 2월 4일 되기 전에 아이를 낳았어. 올해 이제 여러분 손주를 낳든지 아니면 아들을 낳든지, 뭐 지금 낳았어요, 올해. <laughs> 그래가지고 1월 5일 날, 1월 20일 날 아이를 낳았어. 그럼 얘가 지금 쥐띠 같죠? 아니라니까요. 이름으로는 여러분들끼리 아예 쥐띠야 라고 하지만 저한테 딱 갖고 오면 아니에요. 아직 돼지띠예요. <laughs> 예, 아직 돼지띠입니다. 쥐띠가 아니에요. 2월 4일이 넘어야지 돼지띠예요. 아니 쥐띠죠. 2월 4일이 넘어야지. 그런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아는 것과 다른 게 많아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참 많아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것이 제대로 알고 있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 누구한테 얘기를 듣고 그 말을 믿어버리면 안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우리가 듣는 거의 대부분의 정보는 이미 돌고 돌아서 많이 왜곡된, 잘못된, 변질된 그런 정보를 듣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하지 않으면 잘 모를 수도 있는 거죠. 옛날에 문안이라는 스님이 있었는데요. 이 스님이 절에 주지로 있다가 이렇게 시내에 한 번씩 가면 신도 집에 이제 사업을 하니까 가게니까 시장 갔다가 잠시 차도 한잔하고 오고 막 그랬거든요. 그럼 예전처럼 가서 차 한잔을 했어. 근데 이제 사업하는 집이라서 이제 대금 결제를 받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대금 결제를 받아놓고 봉투를 받아놓고 잘 논다고 놨는데, 그렇게 하고 스님은 차 한잔하고 다시 절로 왔거든요. 근데 신도분이 돈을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거야. 결제를 정말 많이 받았는데 이 돈이 어디 갔지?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그래서 이제 거래처랑 연락하니까 아까 돈 주고 왔잖아요. 그랬어요? 받은 거 같은데 어디다 놔놨는지 아무리 찾아 직원들한테 물어봐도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가져간 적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단 의심스러운 게 단 한 명의 스님, <laughs> 문안 스님이 이제 의심스러워가지고 절에까지 찾아왔어. 스님 혹시 걸망에 딸려왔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걸망에 딸려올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거래처 대기물 결제했는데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여요. 그래서 스님이 이제 방에 들어가서 걸망을 찾아오더니 이렇게 먼저 이제 이렇게 좀 얼마나 돼요? 그래서 다시 또 들어가서 걸망을 찾더니 봉투를 주는 거예요. 그걸 아무 말 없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어휴 다행이다 이제 돈 찾았다 생각하고 다시 가게로 돌아왔는데요. 한 이틀 정도 지나서 봉투가 어디서 나왔어. <laughs> 봉투가 아니 세상에 봉투를 찾은 거예요. 그래서 스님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스님은 이렇게 참 스님 마음도 넓으시지. 나 같으면 내 걸망 아무리 봐도 없어요 라고 할 텐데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 변명하지도 않고 그냥 이제 지금 절에 돈이 많았는지 어땠는지 <laughs> 스님이 있는 거 없는 거 끌어가지고 봉투를 만들어가지고 준 거예요. 세상에. 야, 세상에 그런 스님이 있나? 나 그 얘기를 듣고 좀 감동했어요. 나도 좀 배워야겠다. <laughs> 그래서 그 신도분이 스님한테 싹싹 빌면서 스님 너무 죄송합니다 하면서 <laughs> 그랬더니 스님이 껄껄껄 웃으면서 뭐 잘 됐네요 손뼉을 치면서 아유 좋은 일이네요 잘 됐습니다라고 그렇게 하고 말았다라고 그래요. 또 이 스님께서 또 이렇게 그 수행을 늘 하고 계시는데 이 스님을 추종하는 존경하는 속가 제자가 있었어요. 스님에게 옷도 해드리고 뭐 이렇게 음식도 해드리고 자주 가서 스님 시봉을 해드리던 거사님이 계셨는데 그 거사님 집안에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거사님 이 집안에 딸이 한 20대 중반 정도 되는 딸이 있었는데 딸이 점점 배가 불러온 거야. <laughs> 딸이 배가 나왔어. 그래서 막 그렇게 물어보니까 배가 나와가지고 임신한 거예요. 그래서 범인이 누구냐? <laughs> 아직 미혼인데 <laughs> 결혼한 사람도 결혼한 나이도 아니야. 미혼이야. 그래 아버지가 막 추궁을 하니까 이 아가씨가 저 문안 스님이에요. <laughs> 스님이에요. 아니, 그 순간 엄청 당황스럽죠. 자기가 존경하는 스님인데 늘 가면 법문도 듣고 좋은 얘기도 하고 막 너무 존경스러운 스님인데 스님이 그랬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뭐 정말 이제 멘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안 사람들 다 놀란 거지. 그래가지고 아들도 그걸 알게 돼서 아들하고 같이 절에 가서 따지러 갔어요. <laughs> 절에 따지러. 그래가지고 얼마나 스님을 막 뭐라고 하고 스님은 엄청 닦인 거죠. 근데 스님께서는 말 안 하시고 그냥 가만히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더 열받지. 진짠갑다 해가지고 <laughs> 정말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 이야기가 온 동네방네 소문이 다 난 거야 이제. 그래가지고 스님은 이제 참 난처하게 됐어요. 그렇잖아요. 뭔 동네방네 소문 수근수근. 그래 스님이 그릇이 평상시에는 스님은 그렇게 거룩하시더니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 라면서 이제 별의별 얘기가 다 돌았을 거 아니에요. 이제 본래 이렇게 아까 도둑 맞았다 이런 것들도 소문이 돌면 스님이 뭐 이렇게 하고 아가씨가 그렇게 되면 그냥 아가씨랑 뭐 이렇게 이런 얘기뿐만 아니라 별의별 이야기가 다 돌게 마련이에요. 이제 소문은 소문은 구름처럼 구름처럼 뭉게 구름처럼 엄청 많아져가지고 <laughs> 이제 그 한 가지가 아니라 10가지 100가지로 막 늘어나거든요. 그래 이제 그 며칠이 한참 지나서 한 달 정도 지났어. 딸이 <laughs> 갑자기 아버지한테 <laughs> 딸이 갑자기 아버지한테 아버님 제가요 좀 긴히 드릴 말씀이 있어요. <laughs> 사실은요 스님이 아니에요. <laughs> 사실은 스님이 이게 아버지가 하도 뭐라 하니까 그때 생각나는 게 생각나는 분이 스님이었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엄격결에 스님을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너무 엄하면 아이한테 막 닥달을 하니까 아이가 긴장해가지고 그 스님 존경하는 스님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부자는 정말 이제 이렇게 어떻게 <laughs> 이제 스님한테 어떻게 찾아가겠어. 그래 미안해가지고 세상에 안 찾아갈 수도 없고 찾아갈 수도 없고. 아이고 정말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겠어요. 그래서 찾아가지고 스님한테 싹싹 빌면서 스님 너무 죄송합니다 라면서 그렇게 존경했는데, 그래 너무 존경했잖아요. 존경해서 스님 모시고 사는 것이 정말 행복이었고 막 이렇게 정말 좋았는데 그 말 한마디에 이제 훅 가가지고 이제 완전히 원수처럼 하다가 바뀌었잖아 또. 야, 참 자기 자신 믿기도 하고 <laughs> 이거 스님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스님한테 가서 싹싹 비니까 스님께서 또 껄껄껄 웃으면서 뭐 그럴 수도 있죠. 잘된 일입니다라고 너무 잘 됐어요. 이러면서 <laughs> 그래야 야 역시 참 스님이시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그렇게 안 하시겠죠. 이제 저는 절대 그런 거 법원에 갈까요? 유전자 검사, 유전자 검사, <laughs> 유전자 검사요. 이렇게 뭐 할 테지만, 저는 출가자의 그런 모습을 보고는 우리 스님들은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처럼 우리가 이렇게 떠도는 이야기들은 거의 대부분 원곡하고 달라요. 다 이렇게 편곡하고 해가지고 다른 원곡하고 정말 다르게 이상한 이야기들로 해서 내 귀에 들어와요. 그래서 내 귀까지 들어오는 이야기들은 팩트가 아닐 수도 있고요. 또 원래 이야기가 아닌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거는 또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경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에 막 이렇게 집값이 계속 팡팡팡팡 오르죠. 부동산이 팡팡팡팡 오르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떨어질 줄 알았는데 <laughs> 이 정부 들어와서 부동산 대책이 몇 번이나 발표되고 스물 몇 번이나 계속 발표해서 막 발표했는데 그러면 부동산이 잡아지겠구나 해서 이제 떨어질, 인구도 점점 준다고 그러지. 부동산이 이제 떨어질 거야. 집값이 떨어질 거야. 그래서 집값을 이렇게 좀 떨어지면 사야지 이러고 있는 사람들은 완전히 뻥 졌다. <laughs> 뻥 져가지고 계속 오르고 있다니까요. 이 오르고 있는 것이 그칠 것 같지가 않아요. 계속 오를 것 같아요, 당분간. 금값만 해도 그래. 한 돈에 25만 원 찍었다니까요, 지금. 25만 원 넘어, 이제 25만 얼마예요. 아니, 십몇만 원이야. <laughs> 여러분들 작년만 해도 십몇만 원, 올 초만 해도 십몇만 원 다 들었을 거예요. <laughs> 지금 25만 원이 넘고 30만 원을 향해서 갈 것 같아. 이러다가 정말 30만 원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나중에 35만 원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스님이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부동산이 계속 오른대. 야, 그럼 얘기 들어보니 오늘 금값도 오르고, 아니 삼성전 주식도 계속 오른대. 그 말을 들으면 여러분들이 아, 오늘 가가지고 내가 사야지. 아, 벌써 여러분들 귀에 들어갔다라는 건 닳고 달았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 정보가 <laughs> 내 귀에 들어올 정도면 이 정보는 전 국민이 다 알고 있다는 거야. 전 국민이. 예, 그 말은 뭐냐면 내가 들어갔을 때는 이미 최고점이 돼버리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최고점이면 그 다음부터 하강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말을 듣고 아, 스님이 되게 유식하신 것 같은데, 아, 스님 예리하신 것 같아. 스님 말 들으면 그냥 될 것 같아. 다른 분도 아니고 스님이잖아. 그 스님 말을 듣고 금도 사고 땅도 사고 주식도 샀어. 예, 그럼 내일부터 내립니다. 이제 <laughs> 내일부터 내립니다. 내일부터 내려요.
이게 내 귀에 들어올 때는 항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딱 점지를 딱 했을 때부터는 하강이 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물리는 거예요. 물려서 나중에 손해가 5%, 10%, 5%, 10% 손해면 그래도 다행이지. 20%, 30%까지 손해. 아니 심지어 땅 같은 경우는 좋은 걸 샀다. 317-18, 317-18번지가 제일 좋대. 여기가 여기거든. <laughs> 여기 땅을 샀더니 세상에 맹지야. 이거 <laughs> 맹지. 남이 좋다고 해서 샀더니 맹지였어. 야, 이러면은 이제 이거는 마이너스거든. 이러면 마이너스 반토막도 아니에요. 반토막도 더 낮아. 이러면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들리는 이야기들이 이 경제적인 이런 것들도 보면 허위 정보, 거짓 정보, 사실 허위 정보는 아니에요. 거짓 정보는 아니에요. 본인이 그걸 볼 줄을 몰라서 그런 거죠. 그냥 금값이 지금 높은 건 사실이고 많이 오른 건 사실이에요. 내일 떨어질 건 아무도 몰라. 땅값이 많이 오른 건 사실이고 오를 것도 같아. 보면 금값도 오를 것도 같고 주식도 막 오를 것 같아. 근데 그거는 전망이고 실제는 아니잖아요. 지금까지 올라온 거하고 내일도 오를 거는 다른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말을 듣고 내가 어리석으니까 아, 오를 것 같다잖아. 오른다는 100%가 아니잖아요. <laughs> 오를 거. 내가 잘 모르는 상태에서는 들어가면 물린다. 이렇게 경제적인 것도 그런 것처럼 이 경제적인 문제는 눈에 확 이해가 되죠, 여러분들. 이 말을 들으니까 이해가 딱 되잖아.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사람과의 관계도 돈 문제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 사람을 항상 좋은 얘기만 들어봐요. 황산 스님에 대해서 좋은 얘기만 들어봐. 그럼 스님 볼 때마다 재밌잖아. <laughs> 웃음이 절로 나고, 야, 스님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해. 너무 좋은 평판이 너무 좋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저한테는 좋은 소문만 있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어요. 저는 나쁜 소문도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엄청 많아요. <laughs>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2배, 3배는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그렇게 도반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아, 스님은 돈밖에 몰라, 아이씨. 스님은 여자밖에 몰라, 아이씨. 스님은 사람 차별해, 아이씨. <laughs> 스님은 또 뭐 있나? 술만 마시고 고기 좋아하고 뭐. 스님은 거짓말, 어우, 쩔었어, 완전. 이제 <laughs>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그냥 이렇게 듣는 게 아니라 이제 리얼하게 친구들한테 리얼하게 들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황룡사 오기가 싫다니까요. <laughs> 그리고 스님 보면 살살 피한다니까요.
어제까지만 해도 스님만 보면 괜히 웃음이 나오고 기분이 되게 좋았어. <laughs> 근데 그 말 듣고 나니까 얼굴을 제대로 볼 수가 없어. 아, 이렇게 스님이 나보고 말을 걸까 봐 좀 겁나. <laughs> 그러면 참 큰 재산을 잃어요. 제가 뭐 잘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좋은 말씀을 전해주려고 굉장히 노력하잖아요. 저는 오늘도 드리는 말씀, 야, 너무 좋은 말을 전한다 내가. 야, 이렇게 good idea 아니야? 라면서 제가 매일매일 아침마다 문자도 보내고 요즘엔 참회 발언 기도 이러면서 글도 쓰고 그러잖아요. 글을 쓰고 나서 내가 너무 감탄한다니까. <laughs> 세상에, 야, 이렇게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가 나오지? 이러면서 야, 너무나도 주옥 같은 글이다 라면서 강의를 하고 나서도 어제 강의도 참 되게 좋았어요. 유튜브 한번 찾아보세요. 겸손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했는데, 야, 그것도 내가 생각해도 너무 good idea고, 오늘도 보면 야, 이거 너무 good idea다. 이거 <laughs> 정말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마음을 그래서 제가 하는 강의들은 저 스스로 그냥 그래요. 마음 사용 설명서다. 마음 훈련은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렇게 안내서, 마음 안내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듣는 정보들이 보면 아까 경제적인 것들은 들어보니까 정말 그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 들어봐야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물론 우리는 이제 이익과 결부된 거는 좀 충분히 따져야겠죠. 그 사람하고 거래할 거는 좀, 거래할 때는 좀 신중해야 되겠죠. 거래할 때는 이 사람이 진실한 사람인지 거짓인 사람인지 충분히 이렇게 알아보고 생각을 하고 해야 되겠지만, 그냥 인간관계에서는 좋게 생각하면 돼요. 인간관계는 저 사람이 살인을 한 사람이든 저 사람이 감옥에 갔다 온 사람이든 저 사람이 뭘 어떻게 나쁜 짓을 큰 짓을 한 사람이든 아니면 큰 정치인이든 대통령이든 관계없이 그냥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웃으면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이렇게 서로 이제 마주치면 좋은 이야기 나누고 행복한 이야기 나누고 먹을 거 있으면 같이 나눠 먹고, 그래 이제 좋은 정보 있으면 같이 나누고 이렇게 서로 마음을 나누면 돼. 그런데 이제 우리는 어떤 정보를 들으면 스님이 저랬다더라, 쟤가 또 이랬다더라, 쟤가 또 저랬다더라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 그 사람을 대하는 게 좋은 이야기를 들으면 업돼서 자꾸 보고 싶고 <laughs> 이제 아, 저래서 저 사람이 저랬어? 저런 면도 있었어 그러는데 나쁜 얘기를 들으면 겉과 속이 다르네, 씨. <laughs> 스님은 맨날 웃으면서 아, 속이 다르네, 겉과 속이. 이러면서 이래 되면서 이제 멀어지게 되고, 이렇게 나쁜 인연하고 이제 나쁜 사람하고 멀어지는 거야 괜찮은데요. 의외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좋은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나쁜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수 있고요. 아무리 훌륭해 보이는 사람도 인생을 살면서 몇 번씩 실수하기 마련이에요. 아무리 훌륭한 성철 스님이라 해도 인생을 살면서 실수 한 번 안 했겠습니까? 평전을 보면 한 번도 안 하셨더라고. <laughs> 근데 실수 한 번 안 했겠습니까? 할 수도 있었겠죠. 예, 그런 것처럼 아무리 훌륭한 성인도 부처님 아닌 다음에야 이렇게 실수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잘못 선택할 수도 있고 하듯이 아무리 악한 악인도 살면서 한 번, 두 번 선행을, 나쁜 짓보다는 좋은 짓을 더 많이 했을 거예요. 아무리 테레비 나온 N번방의 애들이나 이제 고유정 이런 나온 이런 사람들도 누군가에게는 좋은 어머니고 누군가에게는 좋은 친구고 친한 사람한테는 되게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그런 정보를 듣고 진실하지 않은 또 변질된 그런 정보를 듣고 괜히 마음이 후둑 변해가지고 이렇게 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것은 안 듣는 게 좋고요. 좋은 얘기만 듣는 게 좋고요. 근데 우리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황산스님에 대한 나쁜 얘기 어쩔 수 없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가 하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면 돼요. 아, 그럴 수도 있구나 라면서, 아이, 스님도 사람이지 뭐. 저도 고기 잘 먹고요. <laughs> 거짓말을 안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laughs> 근데 기집질을 안 하려고 정말 노력하고 있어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어떤 정보라도 내가 듣는 것은 잘못된 게 너무나 많다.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아까 이렇게 금 얘기, 주식 얘기, 부동산 얘기를 했는데요. 그것에 물리지 않으려면 정말 많은 공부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가만히 이제 예금, 적금 넣어놓으면 되고요. 그쪽으로 관심 있으면 하루에 몇 시간씩 매일매일 공부를 해서 내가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지 되지, 안 그러면 되지 않아요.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도 꿰뚫어 보는 힘, 진실을 보는 힘을 길러야 돼요. 그런 인문학 공부를 통해서 가능해요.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잖아요. 제 얘기를 많이 듣다 보면 사람을 대하는 또 사람의 심리를 읽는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훈련이 더 될 거예요. 그리고 물론 내가 훈련을 해야겠다는 것이 중요해요. 단순한 노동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리를 하고 청소를 하고 뭐 이런 게 정말 노동이잖아요, 보면. 이게 노동이라고 생각하면 운동이 되지 않아요. 근데 신기하게 여러분들이 방 청소를 하고 요리를 하고 뭘 이렇게 일을 하고 밭에 가서 일하고 논에 가서 일하고 뭐 이렇게 이런 것이 일이 아니라 나 운동하는 거야 라고 하면 그때부터 운동이 돼요. 운동이 돼요. 태화강을 걷는 것도 걷는 게 운동이 되나? 운동 안 돼요, 그러면. <laughs> 근데 내가 운동한다 생각하고 걸으면 정말 운동이 돼요, 그게. 예, 그래서 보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듯이 내가 절에 다닌다? 또 이렇게 어떤 일을 경험했을 때 친구들하고 뭐 이렇게 도반들하고 이런저런 조금 전에 말한 일들이 생기면 그 사람을 뭐 그렇게 판단하기보다는 아, 이때 마음 훈련을 해야 되는구나. 내 마음을 닦아야 되는구나. 사람 이렇게 부부 간의 갈등, 뭐 자식 간의 갈등, 뭐 친구 간의 갈등 이런 거 있을 때 아이씨, 왜 나한테만 맨날 이런 일 생겨, 짜증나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이렇게 내가 지금 공부할 때구나. 마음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싸우고 갈등하면 힘들잖아요. 마음 공부할 때야 이러면서. 자식이 이렇게 취업이 잘 안 돼. 그럼 엄마가 얼마나 힘들어. 자식도 힘들죠. 근데 취업이 안 되고 그러면 엄마가 힘들어가지고 괴로우니까 자식한테도 자꾸 잔소리하게 되고 그래서 막 서로 싸워 막. <laughs> 이거 마음 훈련을 안 하니까 그래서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서로 싸우는 거예요. 안 좋은 일이 생길수록 우리는 뭉쳐야지 이러면서 이제 내가 너를 오히려 더 생각해주고, 그리고 이런 때는 마음 훈련을 하는 때야. 내가 마음을 닦아야지 이러는 거죠. 병 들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병원 갔더니 내가 위암 2기래요. 하늘이 날 버리셨지. 조상님도 날 버리셨지. 내가 무슨 잘못이 있길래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나 이렇게 할 것보다는 야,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내가 마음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아, 내 몸에 문제가 생겼구나. 마음 관리를 해서 식단 조절도 잘하고 해서 마음을, 암이라는 건 스트레스 때문에 생긴다는데, 아, 이제부터는 나는 선언할 거야. 나는 행복하지 않으면 안 돼, 이제부터. <laughs> 나 오늘부터 정말 행복할 거야. <laughs> 라고. 나 주변 사람들한테 나한테 시비 걸지 마. 아우, 나 이제부터는 행복하기로 작정했어. <laughs> 라고 해서 식단 조절도 하고요. 마음 관리를 잘해서 아, 나 늘 행복해. 이렇게 좋을 수 있나? 라면서 그렇게 해서 하면 병든 것이 오히려 차라리 더 나아진 것이 될 수 있어요. 또 싸우는 것도 부부싸움 하는 것도 자식 간의 갈등도 이런 때가 오히려 마음을 닦는 거지. 이렇게 하면 오히려 내가 더 사랑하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하죠. 우리가 더 행복해야 되지 않겠어? 라면서 어제는 기분 나빠서 좀 싸웠지만 오늘은 다시 하하호 웃으면서 아이 별거 있나 이러면서 미안해요 이러면서 <laughs> 잘할게요 이러면서 이렇게 서로 빨리 화해를 하고 빨리 이렇게 할 수 있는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마음 관리를 해야겠다는, 마음을 닦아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 아만심이 생겨요. 자존심 대결이 돼요. 그때부터는. 난 절대 미안하다는 말 안 할 거야. 내가 미안한 거 하나도 없어. 네가 미안하지 내가 왜 미안해? 이러면서. 사실 쌍방인데 모든 게. <laughs> 내가 상대가 아무리 이상한 짓을 하고 와도 내 과실도 있는 거예요. 설사 바람 피고 왔다 하더라도, 돈을 크게 잃고 왔다, 도박하고 왔다 하더라도, 이게 뭐가 이제 또 잘못한 게 있다 하더라도 가만 보면 나한테도 10%, 20% 잘못이 있어요. 모든 게. 그래서 모든 게 그냥 미안해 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마음이 욕심이 많으면 자존심 대결이 돼요. 절대 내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오로지 너희 잘못이야. 그러니 네가 나한테 꿇기 전에는 난 절대 안 해. 그래서 보름씩 얘기를 안 한다니까요. 한 달씩 얘기를 안 해. 자존심 대결에. 근데 뭐 할 수 없어요. 상대가 아무리 잘못했어도 내가 푸는 건 내가 풀어야 되고, 또 잘난 사람이 풀어야지. 못난 사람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게 잘 삐지는 사람은 약간 병자거든요. 그러니까 아픈 사람 보고 할 게 아니고, 내가 좀 배웠으니까 내가 먼저 미안하다, 잘못했다 하고, 내가 먼저 맛있는 거 해주고 밥 사주고 그렇게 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욕심이 많으면 이상하게 아만심이 많거나 욕심이 많으면 귀에 들리는 정보가 저질이야. 양질의 정보가 안 들려요. 보면 들리는 게 이상한 것만 자꾸 들려서 더 악순환이야. 그런데 마음이 여유롭고 마음 훈련이 잘 된 사람은 들리는 게 고급 정보가 들려요. 왜냐하면 이미 마음 훈련을 많이 했다라는 거, 마음 훈련 잘 된다는 것은 공부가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늘 행복해지고 마음이 잘 관리되고 이렇게 하는 거는 공부를 하지 않으면 될 수가 없어요.
나한테 금값이 들리고 뭐 주식값이 들리고 부동산 값이 들리고 초보자한테 들리는 게 늘 고점이지만 점점 공부가 많이 되면 최신 정보, 가장 고급 정보를 접할 수가 있어요. 공부를 안 하면 항상 제일 위에 나쁜 정보, <laughs> 저질 정보만 들려. 그러니 마음 공부도 또 경제 공부도 또 인문학 공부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십시오. 성불하세요.